장인 어른께서 우리 사회는 운동만 해서 돈을 잘 모른다. 박찬호 씨 건물이잖아요. 어, 이거 싸이 아버지 건물하고 정말 가까이 있네요.
지금 또 저희 바로 앞에 있는 저 흰색 건물, 저건 싸이 씨가 개인 명의로 매입을 해서 피네이션 소속사로 운영 중인 건물이에요. 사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건물도 맞은편에 주차장이 있어서 걸어오면서 봤을 때도 가시성이 좋았잖아요. 가시성이 좋은 건물들만 매입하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북쪽으로 십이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차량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요.
이 건물의 뒤에 있는 필지를 함께 매입을 해서 같이 합친 거잖아요.
이천십칠 년에 하나 매입하시고 이천십팔 년에 또 하나 매입을 하셔서 합친 건데요. 이천십칠 년에 매입하신 부지가 오십억, 이천십팔 년에 매입하신 부지가 이십칠억 해서 총 토지 매입비는 칠십칠억. 그 당시에는 살짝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시세 올라가는 거 보거나 앞에 호재를 봐도 위례신사선 을지병원 사거리역이 이천이십팔 년에 개통이 될 것 같은데 이런 호재 감안해 봤을 때 굉장히 잘 매입하신 게 아닌가.
이 건물의 앞 건물은 평당 한 팔천 정도로 좀 비싸게 매입했는데 뒷 건물을 좀 저렴하게 매입해서 합쳐서 육천오백 정도로 알고 있는데.
아... 땅이 백십칠 평이고 총 매입 금액이 칠십칠억이니까 평당 육천오백만 원대로 매입을 하셨어요.
예.
현재 시세로 봤을 때는 최소 매입 금액 대비 세 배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저는 이억 갈 것 같습니다.
아, 예.
호재도 있고 도로도 넓고 또 북향이라서 건물도 저렇게 일조권 사선 제한을 받지 않고 높게 올렸잖아요.
예. 예. 음.
그리고 또 양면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 접근성 그리고 주차장 모든 면에서 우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춤 하나로 이렇게 건물까지 짓고.
정말 강남 스타일이 아닌가.
여기도 주차장이 있는데 뒤쪽에 주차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보는 일 층이 지하인 거잖아요.
하고, 예, 예. 그러니까 여기 한 개층 이득 본 건물이죠, 이것도.
한 개층을 이득을 받습니다. 근데 이게 삼 종인데 현재 용적률이 백팔십사 퍼센트까지밖에 안 돼요.
아.
이건 높이 제한 때문에 이렇게 지으신 것 같아요. 일조권에 대한 부담이라기보다 높이 제한이 걸려 있어서 지금 이백 퍼센트도 채 못 채우지 않았나. 그래서 대지는 백십칠 평, 총 연면적은 삼백육십육 평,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오 층 규모고 주차는 자주식 여덟 대, 이천이십 년 준공된 건물입니다.
음. 네. 진짜 뒷필지를 싸게 잘 매입한, 그래서 앞필지 합쳐갖고 앞필지 건물 가격 받을 수 있는 정말 잘 매입한 사례네요.
다른 건물 보시죠.
아유, 지금 싸이씨 건물 쪽에서 계속 위로 올라왔잖아요.
네. 저희가 이거 보러 온 거거든요. 오른쪽에 아주 유명하신 분이 가지고 계시다가 손바뀜이 두 번 일어난 건물인데 한참 동안 구 건물 그대로 있다가 최근 들어서 신축행위를 좀 본격적으로 진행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분은 바로 앙드레 김 씨가 가지고 계시다가 돌아가시면서 상속이 한번 됐고, 그 상속이 돼서 아드님과 다른 분이 공유로 갖고 계시다가 매도를 하셨는데 그 매수하신 분이 차익을 거의 안 보시고 또다시 매각을 한 케이스예요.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상속을 받았는데 상속세 낼 돈이 없다 보니까 건물을 매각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아드님한테 매입하신 분도 뭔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에 백팔십억 주고 매입을 하셨는데 이천십육 년에 다시 백구십억으로 매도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백구십억에 사신 분은 정말 잘 사셨다는 생각이 드는데 백팔십억에 매수를 하셨다가 파신 분은 사정이 있으셨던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잘 사신 것 같고, 매수하신 분 자체도 패션 디자인 그리고 미술품 관련된 업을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도 찾아보면 나오는데 앙드레 김님의 정신을 계승해서 그에 걸맞는 공간을 신축하겠다라는 인터뷰를 한 기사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지어지는지 관찰해보면 굉장히 좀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이 건물이 언덕이 조금 심하게 졌잖아요. 내리막이 좀 심하다 보니까 지하를 어떻게 살리냐에 따라서 건물이 변하는 게 아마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상 오 층부터는 한강 쪽이 보이지 않나.
지상 오 층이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까지 계속 올라오면서 신축 건물들이 신사동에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이 지역에 많은 것 같아요. 분위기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바뀌었고 건물들이 다 새롭게 지어지다 보면 좋은 임차인들 들어올 거고 그에 걸맞는 임차인들이 들어오게 되면 상권이 많이 변하겠다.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좀 탈바꿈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가로수길 인근이잖아요. 근데 가로수길이 상권이 많이 죽고 공실이 많이 일어났잖아요. 예전에는 가로수길 때문에 이 지역이 좀 각광을 받았어요. 가깝다고. 주차를 여기다 하고 가로수길에서 놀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가로수길과 상관없이 여기만의 문화가 또 형성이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잘 매입하신 것 같고, 이 도산대로 자체가 굉장히 유니크하고 고급스러운 업종들을 많이 드릴 수 있잖아요.
예.
뭐 성형외과라든지 피부과라든지 이런 메디컬 업종도 가능하고 정말 잘 매입하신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거를 매입하신 분은 백구십억 원에 매입하셨으니까 이게 백칠십 평이란 말이에요.
예.
평당가가 일억 천백칠십육만 원인데 매입하신 시점이 이천십육 년이라고 해도 이 위치의 땅을 그 금액대로 떠올 수 있었던 게 삼 대가 덕을 쌓은 게 아닌가.
아마 이쪽에 매각을 하려고 하면 제가 볼 땐 최소 삼억.
최소 삼억. 근데 삼억짜리 매물도 찾기 힘들고 이제 매도가를 저희가 관찰을 해보면 뭐 오억, 육억, 십억 이렇게 부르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정말 잘 사신 것 같습니다. 다음 건물 보러 한번 가보시죠.
도산 대로변이 한 삼 점 이 킬로미터가 되거든요. 그 사이 대로변에 지금 박찬호 씨 건물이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방금 말씀드렸던 앙드레 김 씨가 가지고 계셨던 건물에서 한 오십 미터 정도 걸어서 왔는데 바로 저희가 또 소개시켜드릴 건물이 있는데요.
예.
뒤쪽에 보이는 저 건물입니다.
일 층에는 렉서스 자동차 브랜드가 들어가 있고 또 유명한 일화가 있잖아요. 박찬호 씨 장인 어른께서 우리 사회는 운동만 해서 돈을 잘 모른다. 박찬호 씨 건물이잖아요.
네, 정말 좋은 위치에 정말 좋은 컨디션에 이게 지금 높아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또 옥탑층에 광고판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현금 흐름이 정말 빵빵한 건물이 아닌가. 이것도 박찬호 씨가 매입을 해서 직접 신축을 한 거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일반 상업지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을 함께 물고 있는 노선 상업지에 위치해 있고, 대지 면적은 이백팔 평, 총 연면적은 천육백칠십 평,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삼 층 규모 건물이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스물세 대, 오십 미터 도산 대로변, 그리고 이면으로 사 미터 양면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이천오 년 시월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건폐율은 오십오 퍼센트, 용적률은 오백삼십 퍼센트인데 노선 상업지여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과 섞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은 것 같아요. 오백삼십 퍼센트로.
이게 지어질 당시만 하더라도 예전 법에 의하면 상업지는 상업지대로 건물 짓고 삼 종은 삼 종대로 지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가중평균 하잖아요. 그런 게 없었어요. 상업지는 십오 층까지 높게 짓고 뒤에 있는 삼 종은 삼 종대로 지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직접 보시면 어? 왜 십오 층, 오 층짜리가 있지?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 당시 법에 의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지은 건물이죠.
그러면은 일반 상업지 대로변은 높게 붙여서 짓고 뒤에 건 낮게 짓고 붙인 건가요?
그러니까 두 동으로 돼 있어요. 그래도 뭐 이 건물 제가 알고 있기로는 박찬호 씨가 십오 층을 직접 사용하는 걸 알고 있어요. 예전에 메이저리그 야구 던지고 나와서 좀 쉴 때 업무 공간을 쓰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물 갖고 있으면 다달이 나오잖아요, 월세가. 그리고 제가 아시는 분이 또 여기 건물에 입주를 하셨는데 주변 임대 시세보다 좀 저렴해요. 그러다 보니까 공실이 별로 없어요.
공실 염려도 없고 위치도 좋고 건물 컨디션도 좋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에 요 앞에 역 들어오고 퍼펙트한 것 같습니다.
사 층인데 아직 역 이름은 정해지지 않아서
지금은 위례신사선 을지병원 사거리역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로변에 건물 하나 갖고 있으면 솔직히 일 안 해도 되잖아요.
가질 수 있을까요? <laughs>
아, 갈 수 있죠. 아, 정말 오랜만에 그래도 제가 원래 이쪽 신사동 박찬호 건물 뒤쪽에서만 일한 지가 한 십오 년이 넘거든요.
네.
다시 여기 또 오니까 마음가짐이 또 새롭네요.
저도 한때 잠깐 일했었는데 그 상무님 오랜만에 오셔서 보셨는데 좀 변화된 모습이나 이런 거는 좀 어떠셨어요?
네. 생각보다 공사하는 데가 너무 많아져서 저희 회사가 있는 논현동 쪽도 공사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거기보다 어 제가 지나온 길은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아까 전에 김학수 팀장이 좀 나가자 그래갖고 아, 이 추운데 왜 나가냐 했는데 직접 나가서 보니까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과 직접 나와서 겪어본 게 차이가 있네요.
근데 상무님 근무하실 때도 이렇게 골목 이면에 차량 통행량이 이 정도로 많았었나요?
어, 그렇게 많지 않았죠. 아까 전에 그 이특시 건물 같은 경우도 원래 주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주택이었어요. 이게 통사업으로 이용하거나 통임대 주거나 아니면 사무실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차량 통행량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오긴 했는데 아우, 마음이 좀 편안한 지역 같아요, 이 지역이.
네.
그리고 보니까 박찬호 씨가 이제 한창 메이저리그 야구 잘할 때 돈을 많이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거 가지고 그 돈으로 한국에다가 이제 땅을 사서 건물을 짓고 이게 십오 층까지 올라왔잖아요.
네. 네.
그러고 나서 야구를 그만두더라도 이렇게 그냥 방송 일을 안 해도 야구를 안 던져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벌어놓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투자만 잘 해놓으시면 지금 뭐 스포츠 선수도 많잖아요.
맞아요.
손흥민 선수도 있고 김민재 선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야구 선수 중에서도 요번에 이정후 씨가 또 메이저리그 진출을 하잖아요.
네.
여러 선수도 있는데 그냥 돈 많이 받은 거를 강남 쪽에 투자만 잘 해놓으시면 노후 생활은 보장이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강남에 괜찮은 거 하나 나오면 매입해서 묻어두시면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런 계획 갖고 있으신 분 계시면 저나 아니면 김학수 팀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김학수 팀장님 여기 전화번호 <laughs> 돈 갑자기 많이 버신 분도 있잖아요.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좋은 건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박찬호 건물 앞에 있는데 여기서 우리 인사하도록 하죠.
네.
이상 빌딩 샐러리였습니다.